Fx는 2차 함수라는 단서가 있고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킬 때 이때 우리가 f'-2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등식을 보게 되면 도함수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fx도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단서가 2차 함수다라고 했으니까 얘를 2차 함수로 놓고 출발을 할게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놓을 거고요. 도함수도 나오고 있으니까 f'x 미분하면 2ax 플러스 b가 되겠죠. 자, 요렇게 놓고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 대입을 해주면 x 플러스 2, 2ax 플러스 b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 결과가 3x제곱 플러스 12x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성질은 뭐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 등식이 성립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얘는 방정식이 아니라 항등식이 되는 거고요. 양쪽의 계수 비교를 해서 우리가 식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좌변을 전개 정리해야겠죠. 자, 우선은 2a x제곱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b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4ax가 되죠. 이것도 x로 묶어주면 b 플러스 4ax 이렇게 놓을 수 있고 끝에는 플러스 2b가 되고요. 마이너스 ax제곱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는 3x제곱 플러스 12x가 됩니다. 자, 그리고 동류항 정리를 해야겠죠. 동류항 정리는 이 앞에서 2ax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이 있어요. 근데 2a에서 a를 빼주면 되니까 얘는 그대로 ax제곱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이 앞쪽에서 b 플러스 4a와 마이너스 b 얘네를 계산하면 b가 사라지겠죠? 여기도 플러스 4ax 그리고 마지막에 플러스 2b 마이너스 c는 3x제곱 플러스 12x가 됩니다. 자, 그러면 계수 비교를 해주면 a랑 3이랑 같아요. 그러니까 a 값이 바로 나오죠. a는 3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또 하나 만들 수 있는 식은 이쪽에 우변에는 상수항이 없으니까 얘가 0이 되는 거고요. 우선은 2b-c는 0이다. 여기까지만 구할 수 있죠. 어차피 얘도 a니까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고. 그래서 또 하나의 단서를 준 거예요. f'-1이 1이라는 얘기는 여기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1이라는 거고요. a는 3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b가 나옵니다. b는 7이 되죠.
자, b가 나왔다는 얘기는 c도 구할 수 있어요. C는 2b와 같으니까 c는 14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식을 완성시킬게요. 어차피 f' 값을 물어봐서 c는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이쪽에 이 위에다가 적어보면 6x 플러스 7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2에서 7을 뺐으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